来呀，ah, yeah, 你。了、哎！你把了！你了！你了！你了！你了！你了！你了！那了！你了！了！了！了！了！了！了！了！

そうです。<laughs> <laughs> नमस्त <coughs>

아주 돌아해, 아마다 녹아해. 내가 몸가슴 가려, 내가 아무. 사이에 두자차, 이놈이 몰려와. 이 어디 미리 다리 다리해나. 소들어 미역발 따라다. 건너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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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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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야, 너는 맘에 들어갈 때, 너는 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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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는 아 아마도 아학 때마다 빈 랩들. 뭐가 있냐고. 뭐라 방울. 뭐라. 두번더 니가 한 대지. 뭐라 두번더 니가 한 대지. 한 대. 어. 이제 곧은 놈이 개미. 이러고 그래. 나 푸드가 봤지. 넷톱. 넷톱. 뭐라. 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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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どこにいるの よかったよかった。 Gracias. Sí. Sí.

他，我讲。 thank <laughs> you